좀 더 빨리 갈 수 있었을 텐데 그게 안 됐으니까 어쩔 수 없이 쇼컷은 나중에 열어야겠네요. 이런 강력한 소울화살 받아라! 내가 그 전에 소울볼트로 깼었나? 좋아, 이놈은 칼로 처리해야겠구만. Come on, sweetie 형. 없지? 죽어! 죽어! 아주 그냥 죽어! 죄송합니다. 언제나 끝은 폭발이지. By Michael Bay. 뎁다. 일단 흩날리는 소울창으로 한번 달려보자. 방송은 언제까지 할지는 미지수네요. 아직은. 빠바바바바바바바. 예. 잠깐. 좀 안 좋다. 그래서 굴러서 떨어집니다. 볼트. 잠깐만, 저건 안 돼! 저건 안 돼! 에스트! 이렇게 농락해주면서 천천히 놀면 돼요, 얘랑. 얘 어디 가지? 뭐야. 어우, 깜짝이야, 깜짝이야, 이거. 갑자기 공황장애 걸린 줄 알았네. 빵! 어? 하나. 오! So close! 안녕? 친구야? 만나서 반가웠어. 나쁜 놈 같아. 이게 아니란 말이야. 여기는 어디지 대체? 잠깐만. 아! 우물돌이야. 또 우물돌이구만. 짜란! 오늘은 나에게 무슨 아이템을 갖다 줄까요? 아, 쉣! 자, 그래서 어쨌든 여기 용가리 구간까지 왔는데, 그래! 이 지랄이란 문제란 말이야? 한 발씩 날려보자. 천천히. 아이씨. 구석. 나는 좋아, 뛴다. 나 뛴다. 나 뛸 거야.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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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아, 인생.
좋아, 이걸 내려야겠어. 호그보스가 더 호그가 되겠구만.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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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깜짝이야. 여기까지 왔는데 저거에 맞아 죽는 건 말이 안 되지. 자, 그래서 어쨌든 청해성당까지 왔네요. 글렌코로는 여기까지 따라와주는구만. 인간 조각상 5개. 여기까지 온 그런 보람이 있구만. 가봅시다. 용사냥꾼. 얘는 근데 진짜 호구람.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